자, 다음과 같이 실수에 대한 항등식이 성립할 때 다음에 주어진 이 차식의 값의 합은 이라고 묻고 있는데, 자, 일단 실수 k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라는 게 항등식이잖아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등식이 항상 성립한다라는 건 k에 관계없이, 즉 k의 영향력이 이 식에서 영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럼 이거를 전개를 해보면은 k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와이 플러스 y 플러스 k 마이너스 삼은 영인데, 여기서 k에 대한 영향력을 살펴보려면 k에 대해서 묶으면 더 편하겠죠. k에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과 같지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게 k에 관계없이다라는 건 이 영향력이 아까 말했듯이 영이 된다라는 거고, 이 영향력을 나타낸 건 k의 계수와도 같으니, 그러면은 우리는 첫 번째 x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이 된다. 그럼 그때 이게 성립할 때 xy 값은 뭐가 돼요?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과 같다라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랬을 땐 그럼 우리는 xy에 대한 두 개의 이 차, 두 개의 식을 얻을 수 있고, 그러면 이는 연립식이니까 각각 연립해서 xy 값 구해 볼 수 있겠죠? 그럼 두 번째 식 두 배 해보면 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, 더해보면, 빼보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은 영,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x는 삼분의 칠이 되고, 그럼 이걸 집어 이 식에 집어넣으면 y는 삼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이는 삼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됨을 y 값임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 그럼 y가 삼분의 칠, x가 삼분의 칠, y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면 대입해보면 얼마예요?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오엑스와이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니까, 그러면 이는 이 곱하기 구분의 사십구 더하기 이 곱하기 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의 마이너스 구분의 삼십오 마이너스 이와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은 일단 구 분모 있는 것부터 계산해보면 이 곱하기 사십구는 구십팔 플러스 오십에 마이너스 얼마예요? 백칠십오가 되고, 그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가 남죠? 이는 구분의 백사십팔에 마이너스 백칠십오를 한 거니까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이십칠, 마이너스 칠이 되고 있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칠, 답이 마이너스 십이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